안녕하세요. 맥빌딩입니다. 오늘 급매로 진행하는 건물이 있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선릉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주택이 없는 전층 근생 건물입니다. 건물 내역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418.20제곱미터로 126.5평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연면적은 1316.30제곱미터로 398.2평입니다. 건폐율은 59.8% 적용받았고 용적률은 3종에 준하는 이득을 본 용적률로 256.4% 적용받았습니다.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건물이고 승강기 한 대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9대 가능합니다. 강남 테헤란로 인근에서 100억대 100평 이상 토지와 건물을 찾으시는 분께 적합하고 사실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는 것이 최적이긴 합니다. 명도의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고 원하는 대로 리모델링까지 가능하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2호선 선릉역과 9호선 선정릉역을 동시에 이용 가능한 점이 장점입니다. 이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